저는 올해 예순한 살이 된 김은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달에 혼자 떠났던 여행에서 벌어진 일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처음에는 이런 이야기를 공개할 생각이 없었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 일어난 변화가 너무 크고 혹시 저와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용기를 내어봅니다. 사연 곧 시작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이제 삼 년이 됐어요. 처음 일 년은 정말 힘들었죠. 서른여섯 년을 함께 산 사람이 갑자기 없어지니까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누구를 위해 밥을 차려야 하는지, 저녁에 집에 들어와도 누구와 하루 있었던 일을 나눠야 하는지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혼자만의 시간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친구들과 만나서 차도 마시고 동네 문화센터에서 요가도 배우고 손자 손녀들과 시간도 보내면서 나름대로 일상을 채워갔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텔레비전에서 혼자 여행을 떠나는 프로그램을 보게 됐는데 그 장면들이 너무 자유로워 보이는 거예요. 아무 계획 없이 기차표를 사서 떠나고 가고 싶은 곳에서 내려서 구경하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점에 들어가서 혼자 밥을 먹고 그런 모습들이 참 부러웠어요. 그래서 딸에게 말했죠. 엄마도 혼자 여행 한번 가보고 싶다고. 그런데 딸의 반응은 예상했던 대로였어요. 엄마 혼자 어디 가시게요? 무슨 일 생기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가 왜 굳이 혼자 여행을 가시려고 하세요? 우리랑 같이 가면 되잖아요. 물론 아이들 마음도 이해해요. 나이든 엄마가 혼자 돌아다니는 게 걱정되겠죠. 하지만 저는 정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어요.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말이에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아이들한테는 친구랑 같이 간다고 하고 정말 혼자 여행을 떠나보기로요. 목적지도 정하지 않은 채로 그냥 기차역에 가서 마음에 드는 곳으로 가보기로 했어요. 출발하는 날 아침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봤어요. 정말 괜찮을까? 예순한 살에 이런 모험을 해도 되는 걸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설렘이 올라오더라고요. 마치 스무 살 때 처음 혼자 서울에 올라왔을 때처럼요. 그렇게 저는 작은 캐리어 하나만 끌고 집을 나섰습니다. 어디로 가게 될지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전혀 모른 채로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출발 시간표를 보니까 선택지가 참 많더라고요. 부산, 대구, 광주, 전주. 어디로 갈까 한참 고민하다가 그냥 눈을 감고 손가락으로 가리켜서 정했어요. 전주행 케이티엑스였습니다. 표를 끊고 대합실에서 기다리는데 마음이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어요. 남편하고 같이 여행 갈 때도 이런 기분은 아니었거든요. 모든 게 계획되어 있고 예상 가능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뭔가 모를 모험이 시작되는 것 같았죠. 기차에 올라타서 제자리를 찾아가는데 옆자리에 정말 단정한 신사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나이로는 오십 대 중반 정도 되어 보이고 깔끔한 정장을 입고 계셨어요. 책을 읽고 계시는 모습이 참 지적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제자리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기차가 출발하면서 서울의 풍경들이 뒤로 지나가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실례합니다. 혹시 전주가 처음이세요? 깜짝 놀라서 돌아봤더니 그 신사분이 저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면서요. 아, 네, 처음이에요. 어떻게 아셨어요? 가이드북을 보고 계시길래요. 저도 전주에 자주 가는 편인데 혹시 어디 가실 곳이 정해지셨나요? 사실 계획 같은 건 없었어요. 그냥 한옥마을이나 구경해볼까 하는 정도였죠. 그랬더니 그분이 정말 친절하게 여러 곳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한옥마을은 기본이고 오목대도 가보시고 덕진공원도 예쁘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이어졌어요. 그분 성함은 박재민 씨라고 하시더라고요. 회사에서 일찍 은퇴하셔서 요즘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신다고 했어요. 혼자 여행이 취미라고 하시면서요. 저도 혼자 여행이 처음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정말 신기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혼자 여행의 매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는데 그 말들이 너무 공감이 됐어요. 혼자 있으면 자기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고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더 많아진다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그분과 이야기하는 동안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보통 낯선 사람과는 어색해서 말을 잘 못하는 편인데 박재민 씨와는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어요. 전주에 도착하기 전에 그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와 함께 점심 드시지 않으실래요? 혼자 여행의 첫 번째 규칙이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는 거거든요. 순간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 느끼는 떨림이었죠. 다른 남자분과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낯설고 어색했지만 동시에 호기심도 생겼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네, 좋아요. 그런데 저는 정말 전주가 처음이라 어디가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환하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전주 최고의 비빔밥집을 알고 있거든요. 기차에서 내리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게 정말 우연일까? 혼자 여행의 첫날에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게 되다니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박재민 씨가 안내해 주신 비빔밥집은 정말 맛있었어요. 한옥마을 골목 안쪽에 있는 작은 집이었는데 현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밥을 먹으면서 서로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분도 저처럼 배우자를 잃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부인이 암으로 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나셨다고 했어요. 그 이야기를 하실 때 잠깐 표정이 어두워지시는 걸 봤어요.
저도 제 상황을 말씀드렸죠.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 그 이후로 혼자 지내는 것이 어땠는지 그분이 정말 진지하게 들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안했어요. 남편 이야기를 할 때도 전혀 어색하지 않았고 오히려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는 것 같았어요. 점심을 먹고 나서 한옥마을을 함께 걸었어요. 관광객들이 많았지만 박재민 씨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조용한 길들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전통찻집에서 차도 마시고 한지 만드는 곳도 구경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분과 함께 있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예요. 그분이 웃으실 때, 제게 뭔가를 설명해 주실 때, 심지어 그냥 걸어가는 모습만 봐도 괜히 설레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새로운 사람과 만나서 생기는 설렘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감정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저녁에 함께 한정식을 먹으러 갔는데 그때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그분이 저를 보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은희 씨와 함께 있으니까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혼자 여행도 좋지만 이렇게 좋은 분과 함께 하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마치 처음 연애할 때처럼요. 그런데 동시에 죄책감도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예순한 살에 다른 남자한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맞나? 그날 밤 호텔에서 혼자 있을 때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거울을 보면서 자꾸 물어봤죠. 이게 정말 사랑인가? 아니면 그냥 외로움 때문인가? 남편한테 미안한 마음도 들고 아이들이 알면 뭐라고 할까 하는 걱정도 됐어요. 하지만 솔직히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박재민 씨와 함께 있을 때 느꼈던 그 감정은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이었거든요. 남편과 함께 있을 때와는 다른 종류의 떨림이었어요. 남편과의 사랑은 오랜 시간 함께 살면서 쌓인 깊은 정이었다면 박재민 씨에 대한 감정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었어요. 무엇보다 그분과 함께 있을 때 제가 단순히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가 아닌 김은희라는 한 사람으로 대접받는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에 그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오늘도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하시면서요. 저도 그러고 싶다고 대답했어요. 더 이상 이 감정을 부정할 수 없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예순한 살에 다시 한번 사랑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것도 혼자 떠난 여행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과요. 박재민 씨와 함께 보낸 전주에서의 이틀은 정말 꿈 같았어요. 덕진공원에서 연꽃을 보고 경기전에서 역사 이야기를 나누고 전주천을 따라 걸으면서 서로의 삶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갔어요. 그분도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손을 살짝 잡아주시기도 하고 제가 넘어질 뻔했을 때 자연스럽게 허리를 잡아주시기도 했죠. 그런 스킨십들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어요. 마지막 날 저녁에 그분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은희 씨, 저는 이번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서로에게 필요한 시간에 만나게 된 것 같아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계속 연락하고 지내면 안 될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어요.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고민도 밀려왔죠. 아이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어떨까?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게 과연 괜찮은 일일까? 하지만 그분 눈을 보면서 결심했어요. 나도 행복할 권리가 있지 않나. 나머지 인생을 혼자 외롭게 살아야 할 이유는 없잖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계속 연락하고 지내요. 그렇게 저희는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했어요. 그리고 서울로 돌아가는 기차에서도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죠. 서울에 도착해서 작별 인사를 할 때 그분이 제 손을 잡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은희 씨 덕분에 정말 특별한 여행이 됐어요. 앞으로도 함께 여행하면 좋겠어요. 저도 마음이 뭉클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아이들에게 여행 이야기를 해줬어요. 물론 박재민 씨 이야기는 빼고요. 아직 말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 이후로 저희는 거의 매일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가끔 서울에서 만나서 차도 마시고 밥도 먹었어요. 그분이 정말 세심하고 배려심이 많은 분이라는 걸 더 알게 됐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딸이 눈치를 채더라고요. 엄마 요즘 뭔가 밝아지신 것 같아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그때 저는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딸과 아들을 불러서 앉혀놓고 박재민 씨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물론 처음에는 반대가 심했어요. 특히 아들이 많이 당황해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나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나머지 인생을 혼자 외롭게 살고 싶지 않다. 며칠 동안 가족들과 많은 대화를 나눴어요. 그리고 결국 아이들이 이해해 주더라고요. 엄마가 행복하면 자기들도 좋다고 하면서요. 그렇게 저는 박재민 씨와 공개적으로 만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예순한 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행복해요. 혹시 저처럼 혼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사랑할 권리, 행복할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으니까요. 그리고 혼자 여행도 꼭 해보세요. 저처럼 인생을 바꿀 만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지금 저는 박재민 씨와 함께 다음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이번에는 제주도로 갈 예정이에요. 혼자 떠난 여행에서 만난 사랑, 정말 소중하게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처럼 예순한 살에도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